안녕하세요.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. 자, 오늘은 캔암에서 나오는 스파이더 RT 모델, 리미티드 모델이고요. 자, 시트 열선을 시공하고자 저희 베리어스 커스텀에 입고해 주셨습니다. 자, 열선 스위치는 이 중앙 콘솔 쪽, 이 스위치는 이제 방수 스위치가 아니다 보니까 이 콘솔 쪽으로 매립해서 넣어드렸고요. 자, 앞쪽은 이제 운전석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, 뒤쪽은 이제 뒷좌석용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열선 코일은 저희가 이 엉덩이 쪽 라인과 이 허벅지 라인 쪽 이렇게 들어가시고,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엉덩이와 이 허벅지 붙는 라인 쪽, 그리고 등 쪽 이 라인으로 해서 이제 시공을 해드렸고요. 자, 시공 시간은 대략 한 6시간 정도 소요가 되시고, 지금 이 RT 모델 뿐만 아니라, 자, 이 차량은 데이토나 이제 500 모델, 이제 스파이더 이제 F3 모델이고요. 자, 이 차량은 이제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차량인데, 자, 이 차량도 열선이 빠져 있어서 지금 이 아래쪽 보시면은 이쪽으로 스위치를 넣어서 시공을 했습니다. 자, 이 스위치는 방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위에서 비가 내렸을 때 그냥 흘러내릴 수 있도록 이 시트 아래쪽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. 어느 정도 기본 생활 방수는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 저 위치로 설정을 해 두었고요. 데이토나는 이제 핸들 열선도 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죽을 덧대어서 따로 이제 시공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열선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베리어스 커스텀으로 문의 주시면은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작업이 다 완료가 됐고요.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